한국의 마지막 남은 의성 성냥공장. 세월의 흔적이 쌓인 흙담과 한옥에서 청년 작가는 향수와 추억을 불러냅니다. 인적 끊긴 골목과 문 닫은 공장, 정지된 근대의 모습 속에 청년 작가는 젊음과 자연의 생동감을 대비시키며 새로운 의성을 담아냅니다. 대구에서 활동하던 청년 작가는 공간과 자연이 주는 이색적인 매력에 푹 빠져 의성으로 이주해 창업했습니다.
한국의 유산 같은 남아있는 부분들을 예술적으로 기록을 하고 함께 작업, 예술 작업이라는 부분에 좀 의의를 두고.
서울과 경기 출신 청년 2명이 창업한 꽃이 숲을 이루다 카페에서는 의성 사과와 자두 등 특산물로 만든 이색 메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카페 대표는 SNS 등을 통해 카페와 의성을 널리 알리고 의성 특산물의 포장 디자인과 홍보, 판매 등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의성을 알릴 수 있게 그 농산물을 포장해가지고 그렇게 인스타나 인터넷을 통해서 홍보할 예정입니다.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에 지원해 의성에서 창업한 도시청년은 도내 최고 경쟁률 8대 2를 뚫고 선발된 5팀으로 스튜디오부터 밀싹재배, 수제 막걸리까지 사업 아이디어가 돋보입니다.
꿈을 또 실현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터전이 되고 그게 또 성공하게 되면은 더 많은 또 젊은이들이 농촌으로 오는.
청년들을 부르는 의성에서 이들의 창업은 청년마을과 반려동물 문화센터 사업의 마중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TBC 이지원입니다.